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 에스겔서입니다. 네, 에스겔서 일 장입니다. 에스겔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천백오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이 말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영이 어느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니라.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네, 저희가 에스겔서를 어제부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이 구약의 선지서 중에 대선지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언제 쓰여졌는가? 이 에스겔 선지자 에스겔이 언제 활동을 했냐면은요, 예, 어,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 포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 바벨론 포로지에서 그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그발강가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 환상을 경험하게 되고 그 환상에 대한 기록들이 쭉 이 에스겔 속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본 환상과 또 그 가운데 들려진 음성을 위주로 쭉 그렇게 어, 기록해 놓았는데요. 에스겔 일 장을 보면은 네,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과 이어서 오늘 말씀을 쭉 볼 텐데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본 환상에 대해서 첫 번째 본 환상에 대해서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이 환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주로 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이 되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 환상 가운데 있는 이런 어떤 뭐 생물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모습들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표현들로 그렇게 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이 환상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일단 어떤 모습 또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를 주의 깊게 봐야 하고요. 그리고 그 모습이 의미하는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이해할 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알 수는 없어요. 어차피 환상 자체가 계시의 말씀이고 어떤 숨겨진 비밀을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이거 환상을 우리가 보면서 구체적으로 이게 뭐다, 이게 정말 실질적으로 의미하는 바가 뭔가를 다 찾아내려고 하면 도리어 그 가운데 왜곡이 일어날 수 있고, 그 왜곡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어, 봐야 되는, 이해해야 되는 진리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 문제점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에스겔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많은 환상들이 나오는 그 책들이 있죠. 요한계시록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볼 때에 그 환상에 나오는 내용들이 갖고 있는 큰 방향과 의미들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걸 너무 구체적으로 이 말씀은, 이 숫자는 뭐다라고 해서 그걸 막 우리 삶에다가 그대로 적용해 가지고 억지스럽게 해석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 환상을 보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나눌 이 환상들, 어제부터 쭉 그 네 생물이 보, 생물을 보거든요. 그리고 그 생물 주변에 있는 것들을 쭉 보는, 어, 보고 이렇게 기록한 환상들이 쭉 나오는데, 이 환상들, 에스겔에 나오는 환상들을 우리가 이해할 때 예, 크게 중요한 핵심 내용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보충하는 예, 그런 내용들이다라고 이해하면 이렇게 별로 잘못될 리가 어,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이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 또 이 환상을 보는 자리가 어딥니까? 예, 그가 살던 고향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다 파, 파괴가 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던 예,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그래서 정말 핵심되는 지도자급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지금 지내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상황은 아니죠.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이 에스겔이 참 다른 선지자보다 어, 좀 다른 것은, 이 에스겔은 제사장인데요. 제사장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성전을 돌보는 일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돕고 그것을 주도하는 사람입니다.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전하는 선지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겔이 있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지금 이 환상을 보는 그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성전이 있는 자리가 아니고, 성전은 이미 파괴됐고, 예, 지금 있는 자리는 타국, 그것도 포로로 잡혀 있는 바벨론이다 하는 거죠. 제사장이지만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없는, 예, 그런 곳에서 처해 있는 그 상황이 바로 에스겔의 상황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선지자로 세워지지만 사실은 자기의 터가 아닌 남의 터에서, 그것도 포로로 마치 노예처럼 그렇게 매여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 사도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지금 세움을 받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열악한 상황, 아주 좀 희망이 없는 상황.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임무가 맡겨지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상황 가운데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자가 바로 에스겔이다 하는 거죠. 그 가운데 환상이 보여졌다는 거죠. 그럼 그 환상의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죠. 그 환상은 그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에스겔에게 희망을 주는 환상일 것이고, 그 에스겔에게 어떤 약속의 말씀, 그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는 그런 환상의 내용과 말씀의 내용이 있을 거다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그 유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내용이 지금 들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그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볼 때 어, 제일 그 표현이 <clears throat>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아예 일 절, 일 장 일 절부터 그렇게 표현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이 표현이 참 은혜로운데요. 일, 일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이게 삼십 세에 그 사로잡힌 자로서 바벨론 그발강가에 있을 때 이 말입니다. 이 삼십 세라는 나이도 중요해요. 삼십 세가 어떤 나이냐면 이 제사장 후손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제사장 후손으로 태어나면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시작점이 언제냐면 삼십 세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될 그때에 자기가 있어야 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아닌 바벨론 포로 잡힌 상태에서 그발강가에 있을 때, 예, 그때라는 거죠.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 예. 절망적인 상황, 아무것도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 자기가 맡은 역할, 자기에게 주어진 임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임무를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뭐가 열렸다는 거죠? 하늘이 열리고 그 하늘이 열린 상태에서 누구를 봤다는 거죠? 하나님을 봤다는 거죠. 이게 에스겔 전체를 예, 쭉 주도하는 그런 어, 중요한 핵심 의미입니다. 이게 예. 하늘이 열렸다는 건 뭐죠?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희망의 문을 여셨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재한다고 하는 성전이 무너질 수 있는가? 그리고 성전이 무너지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다 잡혀가고 이스라엘은 멸망하는 이 가운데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는가? 살아계신가? 돌보시는가? 우리를 지키시는가? 보호하시는가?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은 진짜 유효한가 하는 그 시점에 뭐가 있다고요? 하늘 문이 열렸다는 거죠.
예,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의미가 이 안에 있는 겁니다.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때 나타난 환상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는 그 환상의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환상의 내용을 쭉 보면 다 핵심되는 내용은 뭐냐면 결론적으로 에스겔이 그 네 생물을 통해서 또 주변에 있는 것들을 통해서 결국 뭘 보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곁에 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약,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가 이 에스겔에게 임하면서 결국 에스겔을 통해서 무슨 메시지를 주는 거죠? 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셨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실 거다. 회복시킬 거다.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실 거다 하는 메시지가 주어지겠죠. 예, 그래 이, 이것이 에스겔에 나오는 환상의 어떤 목표점입니다. 의미의 최종점입니다. 그걸 알고 오늘 본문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쭉 읽다 보면 막 헷갈리고 이런 내용들이, 어려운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목표점은 그거라는 걸 아시고 보시면 예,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쭉 한번 예, 보겠습니다. 예, 십오 절부터 쭉 읽어나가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이 앞에 나오는 네 생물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생물들을 보니 예, 그 생물들 곁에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더라. 그러니까 그 생물들이 있는데 그 땅 쪽에 보니까 바퀴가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 각 생물들에 따라서 바퀴가 하나씩 달려 있더라 하는 거죠. 예, 이제 그게 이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퀴가 도대체 뭔가 하는 거죠. 십육 절에 보면은 바퀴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구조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있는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더라. 그 바퀴를 봤는데 그 바퀴가 뭐냐면 황옥같이 보이더라. 그러니까 보석 같은 모양을 하더라. 이 황옥은 뭘 의미하냐면 거룩함, 순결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지금 보고 있는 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순결하심을 봤다는 거죠. 그리고 바퀴 안에 바퀴가 있더라. 이 말은 뭐냐면 어느 방향이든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겔이 이걸 통해서 뭘 본 겁니까? 바퀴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순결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어디든 다니실 수 있고 어디든 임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이 바퀴를 통해서 봤다 하는 거죠. 지금 에스겔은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십칠 절 십팔 절 쭉 보시면은 바퀴가 어떻게 운행하는지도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안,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더라. 예, 바퀴들이 네 방향으로 막 가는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은 막 이렇게 이리저리 움직이지 않고 직진으로 가더라는 거죠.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딱 목표를 잡으면 그대로 이행되신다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 둘레에는 눈이 가득하다. 눈이 가득하다는 건 뭡니까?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예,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이렇게 인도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도 들리더라. 예, 그러니까 생물과 바퀴가 하나로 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은 분리된 것처럼 봤는데 일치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은요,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영이 있습니다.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도 영이 가려는 곳으로 가고 그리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함께 가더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더라. 바퀴들 가운데 영이 있더라는 거죠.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들 가운데 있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있는데 영에 따라 움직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생물과 생물과 붙어있는 바퀴는 누구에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영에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그 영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움직이라는 대로 이 생물들과 이 생물들에 속해 있는 바퀴는 움직인다. 예. 그리고 이걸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과 이 생물이 바퀴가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움직이더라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절 보시면은요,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예, 이제 생물 바퀴가 아니, 땅 쪽이 아니라 위쪽인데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과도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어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더라. 예, 그러니까 머리 위에는 어떤 모습을 보게 되냐면 수정같이 투명하고 두려운 궁창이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예, 그 궁창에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쭉 보면 그 궁창 밑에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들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러니까 궁창 이 머리 위에 있는 걸 보니까 날개가 큰 게 두 개가 있는데 보니까 생물들이 날개를 편 상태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날개를 움직일 때에 소리가 나는데, 예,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은 그런 떠드는 소리, 군대 소리와도 같은 것들이 있더라. 예, 이건 하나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압도적이면서 그렇게 예, 모든 것을 관장하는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 있더라. 군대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하나님의 군대의 그 전투하는 소리 같은 것들이 들리더라 라는 거죠. 결국 뭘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이십육 절 보시면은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그 궁창에 보니까 의자가 하나 있더라는 거죠. 큰 왕이 앉는 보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보좌가 있고 어, 보좌 위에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는데 사람의 형상 같더라. 그러니까 이게 막연하게 지금 하나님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정황상 그 영광 가운데 보좌가 있고 보좌에 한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을 지금 보게 되는 거죠. 이 보좌는 하나님께서 앉으신 그런 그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의 모양 같더라는 말을 붙여놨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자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는 거죠. 모습은 신의 모습인데 가만히 보니까 사람 모양 같더라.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이 다시 영광의 자리에 가서 앉아 있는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이십칠 절 보시면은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예, 그 사람의 모양이 어떤지를 지금 묘사하고 있는 거죠. 예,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다. 그리고 그 속과 주위는 불과 같더라. 그리고 허리 아래 모양도 불 같고 사방으로 광채가 나는 모양을 가지고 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게 하나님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 그 사방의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결국 이 환상의 마지막에 보니까 결국 그게 뭐죠? 하나님의 형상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인 것을 딱 깨닫는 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 그래서 그 다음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근데 이 광채의 모양이 뭐와 같다 그랬습니까? 무지개와 같다 그랬습니다. 무지개는 뭘 의미합니까?
약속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에 다 있더라. 그 이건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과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절망 가운데 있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어떤 존재로 여전히 능력을 가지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존재로 나타나시고 그 하나님께서 뭘 지금 보여주시려 하신다는 거죠? 당신이 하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여전히 유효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환상을 통해 보여주면서 이 다음에 무슨 말씀이 나올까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를 지킨다. 너가 그 지금 절망의 상황 가운데 있지만 끝난 것이 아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뭐 이런 말씀들이 쭉 나오겠죠. 에스겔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다시 만난, 다시 하나님, 다시 드러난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되는구나. 이 믿음이 진짜구나. 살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이 보여진 그 감당하기 힘든 환상 가운데 모습으로 나타난 그 모습은 예, 내가 믿을 만한 그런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잊지 않고 예, 그 삶을 넉넉히 감당해낼 수 있겠죠. 예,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뭐 신앙생활 하면서 믿는 자가 됐다고 해서 우리는 다 잘 풀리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내가 믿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우리를 지킨다 약속했는데 왜 이렇게 자꾸 내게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고 힘든 일들이 일어나고 하나님 마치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마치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끊임없이 경험하게 되죠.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계속 나타나셔서 뭐 말씀으로 또 여러 가지 어떤 경험으로 또 체험으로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면서 하늘 문을 여시고 내 여기, 나가, 내가 여기 있다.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한다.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고 나는 천지를 지은 하나님이고 너를 구원한 구원자고 그렇기 때문에 너를 버리지 않았고 너를 지키시고 인도한다. 내가 약속한 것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 자꾸 말씀하시면서 또 믿음을 지키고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죠. 예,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입니다. 지금 우리가 큰 어려움 없이 잘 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더 믿고 더 그 하나님을 붙들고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혹시 만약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는 가운데 있다면 하늘 문을 열고 우리에게 나타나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그 하나님이 이미 성경 가운데 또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이미 나타나 계십니다. 우리가 자꾸 외면하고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자꾸 시선을 돌리니까 그런 거지.
다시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들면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예, 그렇게 하나님 손 붙들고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또 우리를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교훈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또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발 강가에서 하늘문이 열리고 주님의 환상을 보고 음성을 들은 에스겔처럼 저희에게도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 나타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어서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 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